그때부터 그냥 다 내 딸이라 그러고 막 내 식구라 그래. 굿 잘나는 애한테. 어? 생머리들은 신경 안 쓰고. 그래서 어찌 보면 내가 너무 입 바른 소리를 잘하기 때문에 나는 사실 내가 이 무속적으로 좀 미움도 많이 받아. 왜냐? 워낙 입 바른 소리를 잘하니까. 내가 아닌 건 아니니까. 근데 누구도 나한테 말 못하는 게 뭐냐? 옛날 법이 맞으니까. 진짜로 내가 그러고 살았으니까. 그래서 내가 건달이야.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사니까. 예, 일단 신의 부모가 분명히 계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신의 부모와 신의 선생의 차이를 말씀을 드릴게요. 신의 부모는요, 어찌됐든 간에 신의 몸주를 찾아주죠. 그러면 그 끝까지 이 제자가 죽는 그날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 게 신의 부모예요. 하지만 신의 선생은요, 일당입니다. 한번 굿 나가면 100만원, 150만원, 예, 치성 나가면 50에서 80만원. 그거 딱 받는 동시에 신도가 성부를 보던 안 보던 아무 관계없어. 예, 그냥 안 해도 돼. 선생은 그게 선생이야. 하지만 신의 부모는 이 아이가 신을 내림으로써 신을 마무리 질 때까지 책임을 져줘야 되는 게 신의 부모야. 혼내기도 해야 되고 다그치기도 해야 되고. 예, 그게 신의 부모예요. 예를 들어서 이것도 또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생머리 신딸이 있고 거쳐온 신딸이 있어요. 그러면 생머리 신딸은 친딸이야. 그렇죠? 하지만 거쳐온 신딸은 내가 새아버지가 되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자, 여러분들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생머리, 그러니까 친딸한테 예를 들어서 자식을 입양을 해온 거란 말이야. 그러면 친딸한테 정이 더 가겠어? 입양해온 딸한테 더 정이 가겠어요? 이거 제 말, 나는 방송이지만 나는 아부 떠는 사람이 아니야. 있는 그대로 내가 가기 위해서 방송을 하는 건 말이야. 근데 요즘 무당들은 어떻게 변질이 돼 있냐면 굿만 그냥 존나게 잡아오면 그냥 그때부터 그냥 다 내 딸이라 그러고 막 내 식구라 그래. 굿 잘나는 애한테. 어? 생머리들은 신경 안 쓰고. 그래서 어찌 보면 내가 너무 입 바른 소리를 잘하기 때문에 나는 사실 내가 이 무속적으로 좀 미움도 많이 받아. 왜냐? 워낙 입 바른 소리를 잘하니까. 내가 아닌 건 아니니까. 근데 누구도 나한테 말 못하는 게 뭐냐? 옛날 법이 맞으니까. 진짜로 내가 그러고 살았으니까. 그래서 내가 건달이야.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사니까. 근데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산다 해서 좋은 건 없어. 하지만 나는 그 전통을 지키고 싶은 거야. 선영씨, 나 저 이북이에요, 이북. 어디서 또. 텐션이 갑자기 확 흥분했잖아, 또. 아, 왜 흥분을 시키냐고, 갑자기. 흥분시키면 이 텐션이 올라가고 또 안 돼. 아, 부드러운 남자야. 카리스마가 있는데, 이게 또 훅훅 올라가면 또 그냥 훅 올라가. 선영씨, 이북에서 받았구나. 어우, 야.